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땅의 역사 박종인입니다. 이 시간은 땅의 가짜 코너입니다. 가짜 역사를 유포를 해서 자기네들의 정치적인 혹은 경제적인 의도를 달성하려는 유포자들을 비판하는 코너입니다. 구독자 110만 명을 가진 대형 유튜브 매체 매불쇼와 그 쇼에 출연을 해서 가짜 역사를 마치 진짜인 양 유포했던 배기성이라는 자칭 역사 강사를 팩트를 체크해 봤습니다. 모조리 가짜였고 모조리 엉터리였고 모조리 날조였습니다. 오늘은 정말 어이없는 가짜 역사 사례를 소개드리고 이 매불쇼 케이스는 문을 닫기로 하겠습니다. 다른 시간에 또 다른 대형 가짜 뉴스, 가짜 역사 유포자들 사례를 잡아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흥선대원군 아시죠? 그리고 흥선대원군의 아버지 남연군이라는 사람도 들어보셨을 겁니다. 흥선대원군이 자기 아들들, 자기 손주를 왕을 만들기 위해서 경기도 연천에 있는 자기 아버지 묘를 저 충청남도 예산 땅에 이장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고종과 순종이라는 황제가 태어났죠. 그런데 이 매불쇼에서 저 배기성이라는 사람이 뭐라고 얘기를 하나 하면 이 남연군 묘를 오페르트라는 사람이 도굴을 해서 다 파버리고 지금까지 폐허로 남아있다는 겁니다. 완전 엉터리입니다. 멀쩡하게 아름답게 잘 보존되어 있는 그 남연군 묘, 도굴 미수는 당했을지언정 도굴 당한 적이 없는 그 남연군 묘로 모시겠습니다. 일단 먼저 들어보시고 중간에 남연군 묘의 현장을 보십시오.
합니다.
오위영이라고 하는 게 있었는데 그 오위영이 왜 존재하느냐? 1866년에 바로 오페르트라고 하는 애가 와가지고 충남 예산에 와서 대원군 아버지 묘에다가 생명자라고 하는 그 돌멩이를 갖다 한 5개 박아놓고 어제 똑같은 일이 있었죠.
그러네.
그죠?
<laughs> 어.
박아놓고 뚜껑을 따가지고 들어 올렸어요.
왜 그래?
오.
예, 들어 올려가지고 어떻게 되냐면 그 안에 부장품이 있나 없나 하고 뜯어버린 거예요.
오페르트는?
그래서 지금도 충남 예산에 가시면 그 자리가 그대로 있습니다.
오.
폐허로 있습니다. 폐허로.
오.
남연군 묘자리가.
어.
음.
네.
아, 다시 이렇게 복원도 안 해놓고?
그래서 복원을 한다고 10년 동안 계속 노란색 공사 중이라고 해놨죠.
네.
어.
도대체 언제 되려는지요?
내 아버지 묘를 이런 식으로 해? 라고 하면서 천주교 세력도 탄압하게 되고
가만 안 둬. 아.
아.
군대를 오위영을 아주 강화해서 척화비를 딱 세우는 거예요. 8살 난 자기 순종, 우리에게 순종으로 알려져 있는 그 왕세자를 갑자기 결혼을 시키겠대.
네.
이상한 짓거리를 합니다.
뭐.
뭐냐면 자기의 조카를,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돼? 자기 조카를 며느리로 맞아요. 이게 뭐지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돈을 쓰다 쓰다 못해서 어떤 일까지 벌었냐면 일본에게 13만 엔을 빌립니다.
아.
고종이.
결혼식 하려고?
이 결혼식 때문에?
예, 결혼식 하려고.
아니,
와.
그때 다케조에라고 하는 주한 일본 공사가 요거 우리가 차관 줄게요.
밖에
이렇게 된 거예요. 돈 부족하시죠?
아. 아, 돈 빌려줄게.
<laughs>
이거 쥐약이다.
빌려주겠다고?
예,
어.
그 쥐약이야.
그러면서 이제 한일 간에 완전히 일본이 갑이 되고 조선이 을이 되는 상황이 시작됩니다.
어. 아.
전라도에서 이렇게 세 곡선이 올라오네. 이거 이자 내야 되는데 이자 낼 건 빼고 그다음에 원리금 균등 상환하니까 한 3개월치는 빼고 갑시다.
음. 네.
그럼 다 빼니까 어떻게 돼? 남는 게 없죠.
없어요. 예.
그러니까 모래하고 쌀겨를 섞어서 군인들한테 주는.
아.
가서 다 죽여.
어.
아, 군인들이 고종이랑 어.
가가지고 예, 그게 바로 임오군란이에요.
그게 임오군란.
이모
신식 군대라고.
네네네.
우리나라에 그러니까 일본 지휘관이 우리나라
예, 그걸
왔어?
신식 군대를 만들었다고?
예. 정식 교관을 요청했는데 중사하고 하사가 옵니다. 사격 연습할 때 빈총을요 겨냥하는데 구식 군대를 표적으로 놓고 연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왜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잖아.
우와. 정밀하게.
한마디로 기 잡는 거죠.
3.1절에 우리 대통령의 정말 이 말 대통령의 그 기념사를 딱 듣는 순간 이 데자뷔 효과라 그래야 되나요?
아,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 네. 어. 어.
예, 평행이론 이런 식으로 딱 생각이 드는 거죠.
어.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런. 그리고 또 3월 15일, 16일, 17일 뭐 이래가지고 일본을 또 가신다네?
그렇습니다.
이거 뭐 하러 가는 거지? 이런 생각도 좀 들고, 예, 이거 또 이거 뭐 큰일 나는 거 아닌가 이 생각이 좀 드는 거죠.
어. 이거 큰일 난다. 어.
박종인의 땅의 가짜입니다.